안녕하세요 여러분, 주롱입니다. 제가 오늘도 결혼 관련 컨텐츠를 가지고 왔는데요. 오늘은 신부님들이 보면 정말 너무너무 좋을 결혼식 일주일 전부터 챙겨야 될 것들 제가 하나씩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신부님들은 다 아실 거예요. 결혼 준비가 정말 만만치 않다는 거를 다들 아실 텐데 저도 결혼식 일주일 전에는 정말 정신없이 지냈던 기억이 있거든요. 사실 그냥 정신없는 것도 아니고 진짜 세상 정신이 없는데요. 또 양가 부모님들과 더불어서 또 친척들까지 조금은 신경을 써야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체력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정말 스트레스가 많이 쌓이는 그런 시기이기도 해요. 일단 결혼식 일주일 전에 챙겨야 될 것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요. 신부님들은 이때 염색이나 네일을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따로 피부관리 같은 거는 시술적인 부분은 건드리지 않는 게 좋고요. 딱 겉모습으로만 보이는 이런 헤어 염색이라든지 네일, 페디 요 정도만 신경을 써주시는 게 좋아요. 피부관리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일주일 전에 괜히 안 하던 거 했다가 오히려 다 뒤집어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피부관리는 정말 수분관리 정도로만 해주시는 게 좋고요. 다른 보톡스라든지 뭐 리프팅 아니면 스킨 보톡스 이런 거는 자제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저도 일주일 전에 네일하고 헤어 컬러만 신경 써서 염색을 했고요. 남성분들은 일주일도 조금 길어요. 그래서 한 삼, 사일 전에 미용실에 가셔서 본인한테 잘 맞는 스타일로 헤어컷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전에는 뭘 챙겨야 되면요. 웨딩홀에 방문을 해서 식권을 챙겨와야 돼요. 물론 식권을 직접 맞추는 경우도 있기는 한데 저희는 웨딩홀에서 제공하는 식권만 사용을 해야 됐어서 미리 웨딩홀에 들러서 식권을 수령을 받았고요. 그리고 이때 웨딩홀에 가면서 대형 액자라든지 포토테이블 액자를 전달을 드렸습니다. 이것도 사실 미리 하면 좋은 게 물론 당일날 가져가도 그거를 챙겨주시는 분이 나와서 알아서 세팅을 해주시는데 미리 가져다 놓으면은 아침에 챙겨야 될 번거로움도 줄고요. 드레스를 챙기기도 바쁜데 그 액자까지 당일날 가서 전달을 하기에는 사실 조금은 무리가 있어 보여요. 그래서 미리 웨딩홀에 한번 가야 된다라고 하시면 대형 액자나 포토테이블 액자는 미리 가져다 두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저도 신랑이랑 웨딩홀 방문해서 액자는 내려놓고 식권은 수령을 했고요. 그냥 수령을 한다고 다가 아니라 도장을 또 찍어야 돼요. 그래서 하루 전에 찍기에는 그 전날 또 준비할 게 너무 많으니까 일주일 전에 조금 넉넉하게 방문을 해서 도장을 미리 다 찍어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결혼식 한 삼, 사일 전에 해둬야 되는 게 이제 남편 헤어컷 하고 본식 스냅이나 디비디 계약을 하셨다면 요거 잔금을 치르셔야 돼요. 그래서 요거 잔금을 치렀고요. 그리고 또 신경을 써야 되는 게 부케. 저는 부케를 서울에서 맞췄는데 제가 예식장이 천안이었어서 서울에서 아침에 일찍 퀵으로 보내주신다고 전달을 받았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누락되지 않았을까 예방 차원에서 한 삼, 사일 전에 당일날 부케는 잘 받을 수 있냐, 문제는 없냐 이렇게 연락을 한번 드렸었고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연락을 드린 게 드레스샵. 드레스샵에 전화해서 드레스 문제 없는지, 그리고 헬퍼님 문제 없는지, 그 다음에 메이크업샵에 문의해서 뭐 일정이 변동된 건 없는지, 시간 맞춰서 방문하면 되는지 이런 거를 체크를 했고요. 그 다음에 결혼식 하루 전날에는 정말 정신이 없지만 제일 먼저 한 게 웨딩홀에 연락해서 결혼식 순서 문제 없는지, 그리고 최종 확인을 한 번 더 하고요. 사실 최종 확인 전에 더 여러 차례 체크를 했어요. 혹시라도 수정이 됐다거나 뭐 아예 순서가 없어졌다거나 하는 것들은 미리 몇 번 더 체크를 하고 결혼식 당일 바로 전날에 이제 최종 체크를 해서 이제 정말 다 수정할 사항이 없다에 대해서 확실하게 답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양가 부모님 한복이랑 정장을 대여를 해왔습니다. 한복이랑 정장은 당연히 계약은 그 전에 미리 해둔 거고요. 요즘에는 맞추시기보다는 다 대여를 하시기 때문에 그 대여한 한복집이랑 정장집에 가서 옷을 다 가지고 집으로 가지고 갔어요. 그래서 이렇게 대여를 하셨다면 한복이랑 정장도 하루 전날에 픽업을 해서 집에 가져다 두고 다음날 예식장으로 가지고 가서 입던지 아니면 개인이 이제 갈아입을 수 있고요. 그리고 결혼식 당일날엔 정말 신경 쓸 게 많은데 일단 가방순이랑 뭐 사회자, 그리고 공연이 있다면 공연팀이라든지 축가 이런 사람들께 연락을 드려서 내일 제때 도착을 할 수 있는지, 뭐 스케줄상의 변동은 없는지 한 번 더 체크를 해줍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만약에 못 오는 경우가 있을 수 있으니까 그 점을 대비해서 좀 미리 알아둬야 하는데요. 저는 그래도 친구들이 다 캔슬 없이 와준 케이스라 그런 문제는 발생하지 않았지만 혹시라도 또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 사실 하루 전보다는 일주일 전부터라도 계속 연락을 해서 변동사항 없는지 수시로 확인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청첩장 한 부를 또 챙겨야 되는데요. 그 이유는 본식 스냅이랑 디비디를 찍을 때 그 청첩장이랑 반지를 같이 챙겨와 달라고 부탁을 하셨어요. 그리고 반지 케이스에 담긴 반지랑 청첩장 한 부 이렇게 꼭 같이 챙겨가시는 게 좋고요. 그래야 스냅이랑 영상에서도 조금 더 다채로운 연출샷이 생길 수 있으니까 이거는 정말 꼭 빼놓지 않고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가방순이는 그날 하루 종일 신부를 도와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가방순이에게 부탁할 물품은 따로 가방에 보관을 해서 전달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제가 가방순이에 관련된 영상은 따로 이렇게 업로드를 해둘 예정이니까 이것도 한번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축의대에 꼭 미리 도장 찍은 식권을 전달을 해야 되고요. 그 도장도 같이 꼭 포함해서 전달을 하는 게 좋습니다. 이거는 결혼식 당일날 하면 되고요. 그리고 식이 끝나자마자 바로 신혼여행 떠나시는 분들은 이렇게 신혼여행에 관련된 예약들도 한번 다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문제는 없는지 한 번 더 꼼꼼하게 확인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말씀드리자면요. 한 일주일 전에는 신랑 신부 이렇게 외관적인 것들을 한 번 더 마무리를 해주시고요. 결혼식 삼, 사일 전부터는 친척들 메이크업이나 양가 부모님들 메이크업, 의상 신경 써야 되고, 그 다음에 결혼식 내내 진행될 순서랑 거기에 참여해주시는 사회자, 축가, 뭐 가방 순위, 부케 순위 이런 분들 제때 참석하는지, 그리고 특히나 가방 순위는 따로 전달해야 할 물품들 또 따로 챙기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신혼여행 바로 가시는 분들은 또 신혼여행 관련된 짐을 또 미리 싸두셔야겠죠. 그래서 이런 것도 꼼꼼하게 빠지지 않고 챙기셔야 하고요. 특히 여권 빼놓지 않게 꼭 미리 챙기시는 게 좋습니다. 저희는 따로 신혼여행은 안 갔고 호캉스를 했기 때문에 밖에서 하루 잤어야 됐어요. 예식이 끝나고 갈아입을 옷이나 속옷, 뭐 세면도구 이런 거를 따로 챙겼습니다. 그래서 결혼식에 관련된 전반적인 것들을 다 챙겨야 하는 날이 바로 이 결혼식 일주일 전부터인데요. 그때는 정말 정신없는데 사실 이렇게 챙긴다고 해도 빠뜨리기 일수예요. 그래서 꼭 생각날 때마다 메모장에 적어두시고 하나도 빠짐없이 제가 알려드린 체크리스트도 한번 참고를 해보셔서 대망의 결혼식 준비를 제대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도 제 결혼준비 관련된 영상을 쭉 풀어볼 예정이니까요. 신랑 신부님들 한 번씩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행복하고 알찬 결혼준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